이제 상윤이랑 듀오에서 이제는 하이큐로 바뀌어가지고.
비슷할걸요? 별 차이 없을걸요?
아니야, 나는 다 일, 이 구간이고 너랑 하면 높게 걸릴 때 마스터도 걸리던데. 근데 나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아 사실. 알잖아. 야, 피오라 승률이, 아씨, 피오라 왜 이렇게 승률이 높냐, 개짜증나게. 아, 네 상대는 앞에 첫판이다.
아이, 걱정 마시죠, 형님.
근데 육십 퍼센트라서 약간 부캐 같고, 내 상대는 피오라 부캐 개 잘하는 애.
앞에. 오케이.
그러니까 나는 좀 힘들 수 있단 얘기다. 근데 너는 무조건 이겨야 돼.
예.
아니, 밑밥이 아니라 저는 데이터 브리핑을 한 겁니다. 데이터 브리핑 할 수 있잖아요. 아니, 실제 데이터가 그렇다니까요. 검색해보세요. 상대 피오라 개 잘하고. 맞아. 근데 나 내가 솔직히 부캐들 많이 혼내는 거 전문이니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철벽의 클템 모드로 한번 갈게요. 뭐하누? 미쳤다. 돌았다. 미쳤다. 돌았다. 맛있다. 아, 딸꾹질이 나오지 갑자기? 설마 이 내가 긴장한 건가? 상대 피오라 부캐. 긴장하자 클템아. 야, 얘 방금 슬라이딩 보소. Like 김연아.
정력을 포기하고 머리카락을 지키냐, 뭐 그거 아닌가?
피오라도 느끼고 있을걸요? 얘 좀 단단하다. 얘도 좀 느끼고 있을 거야. 네가 부캐로 top들 저 패려고 피오라 했겠지만 내가 안 뚫리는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방패라는 걸 입증해줄게.
릴리아 bottom이에요?
아씨, 잘 빼는데.
누가 이걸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
그렇지. 피오라, 네 앞에 있는 게 태산이라고 생각해라. 나 안 뚫린다. 아, 근데 농담이 아니라 내가 이런 얘기하면 못 믿는 사람들 계시던데. 유튜브 쪽도 그렇고 맨날 클템 입만 쳐열면 부캐라고 한다고. 데이터 검색을 해보세요 혹시 이거. 내가 약간 그 그런 본능 있잖아. 하여튼 약할 때 더 약하고 셀 때 좀 더 세.
강강약약이시네요, 형님.
그런 게 좀 있어. 난 골드 가면 골드처럼 하긴 하거든. 어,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올라온다 진짜.
형님, 어떤 사람이 캐리는 보시하는데 top이 제일 시끄럽다는데요?
음, 일리가 있는 지적이네.
<laughs>
근데 상윤아, 네 앞에 있는 건 앞에 첫판이고 내 앞에 있는 건 피오라 부캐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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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
어.
아니, 개웃기네.
<laughs>
<laughs>
뭐 약간 나 들으라고 하는 얘기 같다 무슨?
아니, 아니. <laughs>
<laughs>
<laughs> 네, 그건 맞긴 해.
내 앞에 있는 피오라는 매섭다니까?
네. 아, 근데 인정하긴 해. 아, 진짜 못하긴 해요, 앞에. 아이, 웃기라고 한 말이죠.
자, 이제 누구 캐리지?
오!
이제 누구 캐리지? 상윤이, 너의 멘트 지적이 나를 일깨웠어. 날 좀 자극했다고 해야 되나? 이 피오라 당황할걸 진짜로? 와, 내 피오라가 여기서 이렇게 막힌다고? 저 승률 사십팔 퍼센트 쓰레기 오른한테? 막 이 생각할걸? 내 피오라 애송아, 게임은 승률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. 피오라 애송이 바짝 졸았구만.
딱 보니까 원딜러 아니네, 그 친구. 리얼 무기력하네.
일부러 안 썼다. 음, 함정에 빠졌나? 대포 정도는 괜찮잖아?
갈 땐 가더라도 도로로로로로로. 에이?
<laughs> 이렇게 라인을 밀어두고 죽으면 손해가 최소화됩니다. Like 너구리. 어, 이런 식이다.
한상검 안 팔거나 완전 나중에? 드리블? 아니, 드리블? 에이스 견제가 심하구만.
하하, 익숙해? 익숙해. 이렇게 집중 견제당할 때 삼류는 남 탓을 합니다. 우리 팀 뭐하고 뭐 정글이 어떻고 쓰레기들 어떻고. 그리고 이류는 자학을 합니다. 이건 내가 개 못해서 이렇지. 일류는 여유 있지. Like me. 아, 좀 그만해 쓰레기들아. 아니 몇 번을 쳐와 어딜 가든 간에.
똥 그만 뿌려라. 뒤진다.
지금 나한테 한 얘기냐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저 릴리아, 릴리아.
개 같다. 아, 예, 송이들 아주 그냥. 그래, 얼마든지 와봐. 얼마든지. 너넨 함정에 빠졌어 이 쓰레기들아. 어디서 건방지게 씨.
나이스! 나이스!
This is me. 야, 뭐 해줄까?
그냥 형님 하고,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돼요. 브라움이라서 그냥
아니, 맞춰줄게. 말해봐.
쉔이요.
오케이.
아니면 잔나 이런 거 되세요? 형님 잔나 하는 모습 웃길 것 같은데.
클나도 돼.
잔나 한번 땡기실래요?
아, 아야, 늦었다.
아, 까비 까비.
나 클나 장난 아닌데.
저 약간 좀 리헨즈, 리헨즈 잔나 보는 줄 알았는데 까비.
나 클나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.
잔나 해가지고 서포트하는 거 보면 <laughs> 존나 웃길 것 같은데. 아니 진짜.
야, 아니 농담이 아니라 옛날에 잘했어. 농담이 아니라.
아니 아니 그냥 그림이 존나 웃기잖아요.
어. 어, 그렇긴 하지.
내가 팔 년 전, 구 년 전엔 잔나 잘했어.
형님 텔! 형님 텔! 형님 텔 들었어!
어. 야, 너 때문에 지금 너 나를. 아니, 그니까 내가 운영의 마술사 보여줄게.
저만 들었으면
나 베릴식으로 한다. 베릴과 리헨즈를 좀 콜라보 해볼게. 베헨즈 약간 이런 느낌? 나 각 보이면 들어가니까 잘 따라와.
각 좋으면 하죠.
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들어갈 수도 있다. 그리고 나 압박하지 말고.
요구사항이 좀 많네요, 형님. <laughs> 탔어요, 탔어요, 형님.
<laughs>
가시죠. 뻘풀.
창밖 보지 마세요. 벼락 친 거 아니니까.
<laughs> 좋았어요, 형님.
그런 거 일일이 말 안 해도 돼. 내가 아니까.
형님, 저번에 듀오 할 때는 뭐 궁 미리미리 좀 말해달라 하지 않았습니까, 형님? 알겠습니다. 일일이 안 할게요. 형님, 근데 좋은 거 사셨네요. 도란의 방패.
왜 불만 있어?
유지력 좋지. 아니, 아니, 유지력 좋다고요. 다이아 일 칠십 퍼센트네, 지금.
괜찮냐 이거?
그럼 뭐하냐? 난 챌린저인데.
야, 나 버리지 마. 아, 나 씨. 게임 좀 흥미진진하구만. 일단 top 차이, 어, top 차이 좀 심하네 근데.
형님 힐 빼놨습니다. 도발 있나요? 애니비 왔거든요?
와, 진짜 개 아깝다. 나 궁 찍었어. 나 궁 찍었어. 잠깐만.
할만해요. 공 봐주세요. 천천히. 예, 보죠.
내가 다시 얘기할게요. 나 리헨즈 더하기 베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솔직히 도발각 쌌냐 안 쌌냐 딱 얘기해.
지렸어요.
음.
오, 리신 사 킬. 아무 의미 없죠? 우리 조합 개사기라?
어.
아, 오늘은 좀 팀운이 그래도 좀 좋네. 아, 진짜 이렇게 채팅만 안 쳐도 얼마나 행복해.
아씨. 야. 아, 애니비아 네 오더 따르다가 망했잖아! 나한테 오더하지 마. 이게 서폿의 운명이에요. 아무리 그릇이 커도 어, 라이너한테 이 끌려다니는 이 쓰레기 같은. 나 텔.
네.
아, 못 받았다. 아, 잡나? 제발. 제발! 덧 깔아놨습니다, 형님! 어. 아, 지겠는데?
좀 잘하자 상윤아. 나 힘들어 지금 닦아주고 다니는 거.
형님, 저런 애송이들이랑 놀지 마시고 저랑 노시죠, 형님.
나 지금 닦아주러 다니느라 바빠 지금.
같이 다닙시다, 이제. 뭐 전국 일주 한번 해보죠. 신속신 쌓아서 넌 죽인다, 다음에. 괜찮으십니까?
아, 드리블하고 있는데 어? 온다고 이거를? 이렇게 쫓아와서 음...
잠깐만.
어, 리신 좀 날래네. 아, 이게 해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.
아, 나 상황이 안 좋아서 못 도와주는데.
아, 와, 씨. 어, 근데 리신 좀 잘 치네?
뭐야, 게임, 게임 왜 이러지?
매서운 거 봐. 이게 이, 이쪽 와주고 있거든? 아, 근데 이게
텔 있나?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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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 텔 왜 안 타? 없구나.
와, 근데 캐틀이 부캐가 아니라 리신이 부캐 같아? 리신 하는 거 미쳤어. 아, 근데 이번엔 잡아야 되는데. 오케이, 다 왔다. 아, 저쪽이 지금 애들이 전체적으로 좀 잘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. 아, 근데 그래도 할만해. 그래도 괜찮아요.
내가 더 잘해.
가고 있긴 해. 또 나만 죽어 이거?
어쩔 수 없을 것 같아.
안 돼! 아, 저 리신 있는 쪽에서 싸우면 웬만하면 지는 것 같아. 너무 세가지고.
아, 쟤 이렇게 잘해! 대리야?
개세고 그냥 잘해. 개세고 잘해.
아, 형님, 제 대리입니다, 대리. 대리예요, 대리. 그 방금 봤는데 원딜러인데 최근에 정글로 다 캐리하고 있네. 아, 이걸 대리를 받네.
아, 아니 근데 리신이 잘하는 것과 별개로
저희 미드도 대리예요. 아, 여기를 어떻게 뚫지 근데? 뚫는다.
그냥 몸으로 뚫고 나가야 될 것 같아.
뚫었어, 뚫었어, 뚫었어.
아니야, 너한테 그냥 성공은 썼어. 그냥. 위치 잡으려고. 오케이. 지금 풀 빠졌지 이제.
오케이. 먹었어요.
오케이.
뒤에 제이스 있거든요, 여기?
어.
빠지면서, 빠지면서. 괜찮아, 괜찮아. 빠지면서, 빠지면서.
나 아직 도발 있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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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뒤에서 나와요. 여기 나와요. 빠지면서. 괜찮아, 괜찮아.
나 아직 도발 있어.
좋아요, 좋아요.
아, 방패로 막혔네 이게. 아,
잠깐만.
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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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끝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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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난다. 아, 괜히 뭐 하려다 해줄라다가 아, 뺄걸. 아,
아니 게임만 안 끝나면
끝났어요, 끝났어요. 못 막아요.
애송이 같은 찡찡대지만 권상윤. 아직 안 끝났어.
끝났어요, 형님.
안 끝났어. 쟤네 바론 갈 거야. 안 끝났어. 찡찡대지 마.
소리요.
안 끝났어.
아,
너답지 않게 왜 이렇게 찡찡거려. 애송이도 아니고.
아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 천천히 해야 되나? 아, 마음만 급해지네.
너무 나대지 마 너.
알겠습니다. 앞에 거부터 때려볼게요.
<laughs> 어. 신드란 노렸고. 한 번 더. 캐틀 쪽. 도발. 그템 개 잘했어 쓰레기야.
나이스.
어.
너무 좋았습니다, 형님.
딜러 다 잡았어 니가.
용용용용용.
그템이 쓰레기야. 아씨 리신 풀.
맞았나?
리신 풀 빠졌고.
아, 하지 말지, 그거야. 씨불. 아, 왜 그래? 하지 말지.
서포터 개 쓰레기 포지션. 짜짜짜 짜짜짜. 실리야 실리야. 솔직히 좋아해.